어, 날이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형님 괜찮으세요 지금? 종이컵에 딱 절반 드세요. 딱히 사무실 위치가 의미가 없더라고요. 항상 타지에 나와 있고 거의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데,
아반떼를 생각하고 온 건데
아니면 조금 이제 사고 있더라도 맞춰볼까요 한번? 쥐색을 한번 더 볼까요? 네, 한번.
얘는 지색이 그래도 어 나는 둘 다 괜찮아.
네, 괜찮지 않냐 그래도.
괜찮은데
아니면 저는 아반떼,
아반떼 M
아반떼? 엠디 정도?
엠디나 더 뉴,
더 뉴.
연유나 아반떼. 지금부터 엠디부터.
아반떼나 케이쓰리 뭐 이런 거.
지금 여기서 삼백 대가 넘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중고차는 이렇게 차량 사진 나오고 차량명, 미션, 연료, 주행, 색상, 금액까지 나오고 차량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셋 다 볼까요 그냥?
야, 근데 만약에 이거 없으면 어떡할래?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아, 이 중에 골라야지. 이제 없어 진짜. 이제 없잖아.
그러면 일단 이거 이거 세 대를 일단
이 중에 골라야지.
네.
그러면 키를 받고.
항상 고기 얘기하시고 그것도 다 소고기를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맞아요. 그 얘기 많이 하세요.
그냥 밥, 밥 얻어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뭐 버스비도 내줘야지 뭐.
엔진 소리도 그렇고 거의 네, 그죠?
뭔가 더 부드러운.
엔진도 한번 보고. 아, 예열이 되면 줄어들어요. 이게 달달 소리가 이게 씨씨에 따라서 다르지 아까 차보다는 엔진 소리가 훨씬 좋거든요. 겉벨트는 한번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새 거 해봤자 육만 원? 네.
뭐 한, 한 번 더 보면 안 되는 거야?
네.
쥐색을 한번 더 볼까요? 네, 한번.
얘는 지색이 그래도 어 나는 둘 다 괜찮아.
어, 괜찮지 않냐 그래도?
괜찮은데 내 말은 네가 지금
발품다방 미스이. 제가 또 한 물 조절을 또 해서 맥심커피 진짜 맛있게 땁니다 제가. 근데 또 원래 이걸로 줘야 또 맛이 또 다르죠. 그만 딱! 조금 안 돼요. 드세요. 잘못, 잘못 탔어요. <laughs> 너무, 너무 많이 탔어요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싸도 이런 거
차량은 오, 그 오토기기 때문에 오토에만 체크가 돼 있고, 사단 법인에서 이 이환택이란 분이 나오셔가지고 직접 차를 보면서 체크를 한 거예요.
무조건 오토. 아
네, 안녕하세요. 발품중고차 이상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멀리서 청주에서 오신 회원님 오늘 차량 출고 후기 영상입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추운데 또 방문을 하셔가지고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신한마이카로 이제 진행을 하시니까 오늘은 이제 서류만 접수를 하고 출고는 아마 내일쯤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추우셨는데도 불구하고 좀 어떠셨는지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중고차 사는 게 쉽지 않아.
그쵸. 한 시간, 두 시간이면은 가능하시겠거니 했는데 다섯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 그래도 저희 미-, 발품중고차를 믿고 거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믿고 해주신 것만큼 내일 출고할 때 차량 점검 꼼꼼히 다 해서 이제 탁송으로 이제 보내드리는 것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발품중고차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어제 출고 계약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지금 정비소에 와서 육안으로 이제 확인 가능한 부분들 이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차량을 하부까지 이제 차량을 떠서 밑에 하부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점검 좀 어때요?
네, 큰 이상은 없네요. 차 내려옵니다.
아, 네. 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